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듀얼링크스 공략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효하는다이나소용만 레벨 40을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9월 11일부터 9월 19일까지 다이나소 용만의 공룡 대혼란 이벤트로 포효하는 다이나소 용만이 듀얼월드에 등장하는데요. 이벤트 자체는 특정 듀얼리스트의 듀얼월드 출연 이벤트와 듀얼 마라톤을 합친 것처럼 진행됩니다. 물론 포효하는 다이나소 용만에게 승리할 경우 승리 점수가 가장 높고요. 승리 보상도 쥐라기 월드라든지 킬러사우루스 등 공룡족 카드를 보상으로 줍니다. 포효하는 다이나소 용만의 사용 덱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인 덱은 20장으로 몬스터 10장, 초고대 티라노 2장, 킬러사우루스 3장, 재채기 하마사우루스 3장, 두 머리의 킹렉스 2장, 마법카드는 5장으로 화석조사 2장, 쥐라기 월드 2장, 일족의 결속 1장, 함정카드는 5장으로 화석발굴 2장, 수렵본능 1장, 쥬락 임팩트 1장, 지령술철 1장이 투입됩니다. 쥐라기 월드에 의한 공룡족 몬스터들의 공격력 강화에 종족이 통일되어 있어서 일족의 결속으로 추가 강화, 그리고 쥬락 임팩트로 인한 필드 위 카드 전부 파괴가 상당히 까다롭네요. 그래서 이번에도 파밍 덱의 대명사인 미궁 형제의 스킬인 요소통합을 사용한 게이트 가디언 파밍 덱입니다. 요소통합으로 게이트 가디언을 부르고 드로우 강화 카드로 카드를 모은 뒤 장착마법 카드를 장착해가지고 초고대 티라노의 공격력 최상승치인 3800을 넘는 공격력을 확보, 그리고 신의 섭리로 쥐락 임팩트를 카운터하는 방식으로 파밍할 예정입니다. 듀얼리스트 연대기 왕국으로의 항해 이벤트 덕분에 저도 유니온 어택이 2장이 되어서 더 이상 매직 캡처 쓰지 않아도 되네요. 다이나소용만 레벨 40의 승리 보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슈퍼 레어 카드는 킬러사우루스랑 블랙프테라, 쥐라기 월드, 대진화약, 수렵 본능을 주고요. 레어 카드로 암흑 트리케라톱스, 두 머리의 킹렉스, 시체를 먹는 용, 시공초월, 생존 본능을 줍니다. 그럼 듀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공입니다.
승부를 겨루자.
우리는 바람의 파수꾼.
미궁 형제.
미궁 형제.
내 공룡 카드로 찍소리도 못하게 밟아주지. 듀얼!
듀얼!
내가 할 차례야! 배에서 마법 발동!
네, 킬러사우루스 가져오네요. 당연히 버리고 쥐라기 월드 가져오겠죠?
몬스터 효과 발동!
네, 예상대로 진행합니다. 의외로 스킬을 사용해가지고 시작부터 발동하진 않네요.
배에서 지속 마법 발동!
초장부터 결속이네.
배에서 필드 마법 발동! 각오해라! 아, 차례를
2800짜리.
내 차례다.
마치겠다.
드로우!
네, 일단 게이트 가디언 나옵니다. 게이트 가디언 공격이 지금 가장 더 높으니까요.
번개, 물, 바람의 세 마신이여, 어서 깨어나 그 힘을 합체해라. 부활해서 그 모습을 드러내라.
나오너라, 합체 마신! 게이트 가디언!
게이트 가디언. 네, 아무리 생각해도 유희왕 제작진은 합체로 만화를 그리고 싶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짜잔. 네, 3단 합체 게이트 가디언 나오고요. 게이트 가디언이 높긴 하지만 일단 초고대 티라노 공격이 2700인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차례를 마치면
간다!
쥐라기 월드로 300 오르고요.
카드를 뽑겠어.
그리고 이제 결속으로 800 오르니까 3800이 됩니다. 그럼 곤란하죠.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어리석은 녀석.
엎어둔 카드를 각오해라.
차례를 마치겠다.
내 차례로
네, 다행히 이렇게
개선 장착 마법 발동.
장착해 놓으면 4450이나 되니까 뚫을 수 없습니다. 이걸로 턴 종료.
차례를 마치면
내 차례다.
네, 장착 카드는 꼭 유니콘의 뿔은 아니어도 되고, 유니콘의 뿔이 공격 700 올리니까 지금 가장 높은 수치라서 나온 거고요.
카드를 뽑겠어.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중력의 도끼 그라이라든가 한 500만 올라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간다! 내 차례! 드로우!
오연실력 세트하고요.
카드를 엎어놓겠어.
턴 종료.
차례를 마치마.
간다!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엎어두겠다.
네, 지금 안심할 수 없는 게 쥬락 임팩트 발동하면 와장창하고 다 터지기 때문에 <laughs>
<laughs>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차례를
일단 지금은
각오해라.
마치겠다.
내 차례 드로우.
빨리 들어오는 게 더 급하겠죠? 호철 하나 세트하고요.
몬스터 카드를 엎어놓겠어.
조각 발동.
해석.
지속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마.
간다! 내가 카드를 뽑겠어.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 차례 드로우.
아직 공격은 안 하네요. 하긴 공격했다 괜히 맞으면 안 되니까 그렇죠.
차례를 마치마.
내 차례다.
뭐 상관없습니다.
카드를 뽑겠어.
뭐 이대로 호철 나와도 괜찮고요.
차례를 마치겠다.
각오해라. 내 차.
드로우.
네, 뿔 하나 더 나왔습니다. 호철은 뭐 세트할 필요도 없었네요.
지속 마법 발동.
뭐 마지막까지 남아있다면 유니언 어택 공격 상승하는 데 도움 주겠죠. 선미는 나왔는데 아쉽게도 함정 카드 한 장이 없네요.
카드를 엎어놓겠어.
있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차례를
간다!
막는데. <laughs>
카드를 뽑겠어.
그래도 선미 세트 돼 있으니까 마음만은 든든하네요.
차례를 마치겠다.
함정 카드만 잡으면 되는데.
각오해라. 내 차례다. 드로우.
또 호철이네. 네, 호철 같은 경우는 유니콘 애플 같은
차례를 마치마.
카드를 뽑겠어.
장차마법 카드 서치하려고 투입한 거고요. 어차피 마지막까지 나와도 유니언 어택 효과로 공격에 올리는데 도움을 주니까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내 차례.
드로우.
네, 드디어 나왔네요. 다행히도. 그럼 하나씩 제거하도록 하죠.
<laughs> 게이트 가디언 공격!
마신 충격파!
마신 충격파! 차례를 마치마.
내 차례다.
네, 일부러 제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몬스터 파괴한 걸로도 보너스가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선미 세트에 있으니까 뭐 얼마든지.
카드를 뽑겠어. 자, 간다.
초고대 공수 나오네요. 네, 3800이죠?
몬스터를 배틀! 간다! 몬스터를 공격한다.
딱 걸렸구나. 몬스터 효과 발동!
네, 수비를 돌리겠죠? 뭐 어차피 있다가.
차례를 마치겠다.
각오해라. 내 차례.
드로우.
네, 운영실력 세트하고요.
카드를 엎어놓겠어.
지금은 넘깁니다. 효과
차례를 마치마.
내 차례다.
데미지로만 끝내려고요.
카드를 뽑겠어.
돌리겠죠? 네, 예상대로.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 차례.
드로우!
뭐 호철 남은 건 뭐 end phase 세트하고요. 그러면
<laughs>
방해하는 건 보스죠?
자,
공격하다!
상회로 쥬락 임팩트가 세트되어 있지 않나 봅니다. 안 그랬으면 벌써 발동했겠죠.
차례를 마치마.
내 차례다. 카드를 뽑겠어.
네, 효과 발동.
딱 걸렸구나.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카드 발동.
뭘 들릴까? 네, 이렇게 하죠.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 차례.
드로우!
이제 섭리는 충분히 잡혔고요.
카드를 엎어놓겠어.
호철 세트하고 배틀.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laughs>
놓치지 않겠다.
몬스터로 공격!
차례를 마치마.
간다. 카드를 뽑겠어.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어리석은 녀석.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좋았어.
함정 카드 발동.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차례를 마치겠다.
각오해라. 내 차례다. 드로우!
네.
카드를 엎어놓겠어.
뭐 이대로 뭐 그냥
<laughs>
놓치지 않겠다.
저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격!
지금 덱이 3장밖에 안 남아가지고.
차례를 마치마.
간다. 카드를 뽑겠어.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laughs>
차례를 마치겠다.
각오해라. 내 차례.
드로우!
뭐 이제 다음 턴에 끝나겠네요.
<laughs> 게이트 가디언 공격!
배틀.
마신 충격파!
충격파 턴 종료.
차례를 마치마.
내 차례다. 카드를 뽑겠어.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차례를 마치겠다.
각오해라. 내 차례. 드로우!
네, 이걸로 다 모였죠?
그렇다면
수영자 1번 소환하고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보물로 가는 비밀 통로 발동.
해석! 마법 카드 발동!
비밀 통로로 추종자 지정.
그리고 호철 반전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근데 서치할 카드가 없죠? 유니어택 발동.
해석. 마법카드 발동.
네, 치용자 진행해주시고요. 한 번 더.
해서
마법카드 발동.
마지막으로 유니콘의 뿔 달아주면 됩니다.
해석. 장착 마법 발동.
네, 이제 준비 다 됐죠? 배틀
배틀.
11,300짜리 치용자로 찍고, 네, 용만은 이번에도 용만입니다. 어차피.
내가 지다니!
그 정도로 우리를 이기려 하다니.
꿈도 야무지구나. 어리석은 녀석.
빠밤. 네, 이번에도 거의 어렵지 않게 승리했습니다. 일단 신의 섭리 투입하긴 했지만 뭐 다른 방식으로 해도 되고요. 네, 8천이 넘었네요. 하지만 슈퍼레어 카드는 안 줍니다. 암흑 트리케라톱스 나왔네요. 네, 이렇게 파밍해주시면 됩니다. 뭐 유니콘의 뿔은 없으셔도 되지만 그래도 신의 섭리는 꼭 있어야 할 것 같네요. 이번엔 쥐락 임팩트를 세트하지 않아가지고 그나마 쉬웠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누적 미터 올라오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